둘 다 우리 쏨. 어 뭐야, 형 왼쪽.
오른쪽 총소리.
어 오른쪽 저기 있다.
웬 오토바이인 줄. 아, 저기 사람 하나.
어 저기 하면 저기 하면 뛰다.
아, 60방향.
뛰어온다 뛰어온다.
엎드렸지 않았냐?
아니야, 저 지금 뛰고 있어, 지금 뛰고 있어. 두 명, 두 명, 두 명. NE 방향. NE 60 60 60. 아, 너 빨리 와봐.
N60.
바위 뒤에 있어.
하나 기절.
아 지금 배율이 하나도 없어가지고.
위에 보이냐? 어, 니 왼쪽에 봐봐. 60방향. 하나 하나. 바위 뒤에.
나 피가 없어서 마음 놓고 싸우질 못해.
소리 뭐야?
요 바위 뒤에 있거든. 요 바위 뒤에.
형 제 피반, 제 피반 뒤에 있는 거.
하나 기절.
뒤에도 있어.
하나 또 기절.
연막탄 뭐야?
연막탄 쟤네가 던진 걸걸?
아 그래?
뒤쪽에도 있다니까, 근데?
괜찮아?